네, 이제 걸어서 삶터로 가려고 합니다. 에, 조금 이른 시간이거든요. 어둡지는 않지만은 에, 이른 시간에 이렇게 에, 나섰습니다. 집을 나섰어요. 이제 삶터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어, 삶터로 가면서 어떤 인연을 만날지, 네, 쭉 걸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네. 이제 가을도 이제 깊어지는 모양이에요. 가을빛으로 물든 나뭇잎들이 이제 하나 둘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이 남겨놓게 되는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여기는 잎이 말라 있네요. 아, 저 산은 나무를 베어서 그런지 아주 완전히 민둥산이 돼버렸네요. 어, 아쉽네. 네, 안내소 옆으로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나가서 왼쪽으로 가야죠. 네. 네. 아, 벌써 아마 이른 시간이라고 하지만은, 에, 달리는 차들이 에, 많아졌네요. 버스도 다닐 정도로. 아, 이걸 안 가져왔구나. 아하, 이거 참. 아하. 아이, 오늘은 걸어갔다 걸어오도록 해야 되겠네요.
지갑을 가져오지 않았어요. 아, 지갑을 가져오지 않아서 걸어갔다가 걸어, 대개의 경우는 걸어가서 올 때는 뭐 버스 타고 이렇게 오는데, 오늘은 걸어갔다가 걸어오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지금은 뭐, 자, 이쪽으로, 요 건널목으로 건너가야 되겠죠. 차들이 안 오니까. 아이고, 이게 공사, 산에 뭐 이렇게 산을 깎네요. 하늘이 널찍한데요. 음, 비가 올라나? 하늘이 어두컴컴합니다. 널찍하고 저쪽은 어두컴컴해요. 저 북, 어, 북동쪽은 말이죠. 북동쪽 하늘은 어두컴컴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걸어서 삶터로 에, 이렇게 동영상을 어, 어, 켜고 가는 것은 이제 다 이 바-, 반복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 생방송, 실시간 방송이 필요한 때에 바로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연습, 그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어, 켜서 이 영상을 담는 것입니다. 이것도 이제 자주 반복해야지 보다 더 이제 쉽게 실시간 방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이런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네. 거기는 저 멀리 강릉 소방서가 보이고 그 옆에 노란 색깔의 영웅 어린이집 부설, 강릉 소방서 부설 어린이집이 있죠. 깜깜할 때는 보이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날이 밝았기 때문에, 이른 아침이기 때문에 색깔이 아주 이렇게 다 구분할 수 있어요. 색깔로.
카페도 일찍 문을 열었네요. 여기도. 네. 좀, 좀 물어봐요.
네?
좀 물어보자고요.
네네네.
저기 산에서 뭐 건물이 들어와요?
저기 전원주택 짓고 있어요.
아, 전원주택요? 몇 채가 들어오나?
네네네. 그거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모르고.
네네.
아, 이걸 그러니까 많이 까네요.
네네네. 좀 커요. 가보시면.
컴 커요?
네네.
아, 그래서 산을 이렇게 까는구나.
네.
궁금했는데.
아, 네네. 전원주택.
아, 그래요. 예, 고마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까 보는 그 산을, 예, 민둥산이 됐는데 산을 나무를 베고 저렇게 이제 깎아 내리는 거는 저기다가 전원주택, 저기 말이죠. 저기 전원주택을 짓기 위해서 공사를, 기초 작업을 하는 모양입니다. 예, 전원주택이 들어온다 그러네요. 예, 여기 부설 영웅 어린이집에서 또 강릉소방서 이 전경입니다. 네, 환하니까 뭐 잘 보이죠. 지금쯤 아마 불자동차 문 열지 않았나 모르겠네요. 아, 열었을까 열지 않았을까. 일찍이 그 문을 열어 둔단 말이에요. 아, 열었네요. 문을. 문을 열었네요. 저 끝에 불자동차들이 대기하고 있는 차고, 차고의 문을 열고 했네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 중에서도 상당히 시간이 흘렀다고 이렇게 봐야 되죠. 예. 예. 이렇게 불자동차가 대기하고 있죠.
밤에, 어두컴컴한 밤에는 말이죠. 여기 빨간 등이 굉장히 밝게 보이죠. 소방차 전용 도로 같아요, 여기는. 원래 해서 저 사람이 다니는 길은 아닐 거예요, 아마. 근데 제가 지름길을 이용하느라고 차들에 달리는 소리가 굉장히 힘차게, 힘차게 들리네요. 네, 이제 차가 없으니까 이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차들이 오죠. 네, 이 차가 지나가면은, 네, 네, 넘어왔어요.
여기로 넘어가야 되겠죠. 자, 넘어왔어요. 예, 여기가 늘 말씀드렸던 낮은 언덕배기입니다. 낮은 언덕배기예요. 이거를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어, 앞에 보고. 아, 저기 구름 사이로 해가 뜨네요. 자, 여기서, 예, 관현악 축제. 요즘보다 날씨가 조금 풀린 것 같아요. 덜 차네요. 손이 덜 시려요. 아, 자전거로 오르막이 올리시네. 아이고.
이제 건너가야 되겠죠. 여기 차가 오는가를 보고 건너가도록 할게요. 여기로 건너가야 되는데 차들이, 차들이 이 차 지나가면, 이 차 지나가면은, 네, 여기 건너가도록 그렇게 할게요. 무단횡단입니다. <laughs> 교통법규를 위반한 거예요. 네. 아이쿠, 건너왔습니다. 여기가, 아, 현수막이 있고, 저기 되죠. 네. 늘 이 자리에서 현수막을 좀 비추고 이렇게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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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지런히 걷고 있습니다. 네. 네, 터미널 버스 종합, 시외버스 종합 정류장의 모습. 네. 시외버스 종합 정류장의 모습이에요. 네, 또.
고속버스 정류장의 모습입니다.
우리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음. 아이고, 차들이 벌써 아마 이렇게 많이 다녀요. 이른 새벽 시간인데도. 터미널 오거리, 종합버스 정류장 구거리. 여기는 회전교차로가 없어요. 회전교차로가 없고 예전 그대로 그냥. 네.
어, 파란불이 켜졌네요. 넘어가 볼게요. 빨리 가야지. 넘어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왼쪽으로 해서 쭉 가면 되죠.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 오늘 또 많은 일이 벌어지겠죠. 특히 정치권에서 음, 굉장히 그 복잡한 일들이 벌어질 것 같아요. 이재명의 그 재판이 결과가 내일 나오는가? 내일일 거예요. 아마 십사 일. 하루 전날이니까 아마도 무죄를 이끌어내기 위한 여러 증거들, 여러 증거들을, 어, 끝없이 발표하는 그런 날이 되지 않겠는가. 그리고 무죄를 인정하는 우리 국민 그 서명이 말이죠. 백사만인가 제가 봤을 때 지금은 아마 백, 백한 오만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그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국민들의 그 지지와 어, 무죄를, 무죄에 동참하는, 예, 검찰의 그 탄원에, 검찰의 그 고소한 것에 대해서 그게 무모한 고소라고 하는 무죄 주장을 하는 내 동조하는 우리 백성들이 에, 서명을 했는데 백만을 훌쩍 넘어서 이제 한 백오만도 넘을 거예요 아마. 안녕하세요. 아이고, 세월이 많이 늙게 했네. 시인이, 저분이 시인인데, 어, 조남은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러는데, 예. 자주 만나지 않으니까 이름을 잊어버렸어요. 공사를 하네요. 이거를 공사를 하면은 어떻게 하나? 어디로 가라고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음, 진입을 하라고 하지 마. 안내, 안내를 저게 세워놔야지. 예, 예, 예. 예, 이 도로, 이 인도를, 인도를 잘라서 무슨 관을 묻을 생각인 모양이에요. 그 작업을 하는데, 그 들어온 데서 피해 가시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여기가, 네, 여기, 여기가 반대죠, 반. 네. 건너가서, 건너가서 버스 정류장에서 잠깐 쉬면서 지금까지 왔던 요 영상을 하나로 하고 다시 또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저 파란불이네요. 파란불인데 왜 차가 이걸 가나? 그 정장에서 잠시 쉬면서 일단 지금까지 찍은 동영상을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다시 시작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네, 네, 이제 에,